안녕하세요. 비엔나 킴코프트 김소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.
한국에서보다 유럽에서 더 유명한 비엔나 셰프 김소희. 도전자들의 눈물을 쏙 뽑는 독설 뒤에는 후배들을 향한 뜨거운 애정이 숨어있다.
안녕하세요, 노희영입니다.
외식업계 마이더스의 손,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의 메릴 스트립에 비유되는 절대 카리스마 노희영 심사위원.
세 분이 심사를 보셨는데 먼저 우리 저 노희영 심사위원께서는 그 저 알고 계신지 모르겠어요. 별명이 별명이 뭐라 그러더라? 아, 요리계의 메릴 스트립? <laughs> 예.
메릴 스트립이 아니라 그거 아니야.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.
그 거기 나오는 그 메릴 스트립 그 편집장 그 얘기를 들으시고 어, 어, 어떠셨어요, 기분이?
뭐 저는 그런 걸 되게 좋아해요.
네.
그리고 저는 욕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.
네. <laughs> 네.
오래 오래 살기도 하고요.
예, 예.
그리고 그거로 인해 예를 들어서 뭐 제가 개인적인 인신공격을 한다든가 뭔가 그 개인적인 신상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일하는 방법이나 일을 평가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하기 때문에 그로 인해 반드시 그 사람이 진화할 거라고 믿거든요.
음. 네, 네.